저는 1992년부터 4년까지 미국 프리셉트 성경연구원 국제본부에서 객원연구원으로 트레이너로 사역을 했습니다. 당시 130여 명의 이 직원들이 출근하는 거대 선교 단체였습니다. 총재 잭 아서 총재님과 케이아서 부총재님을 모시고 130명의 직원들을 이끌어가는 사무총장이 빌 헨리 박사였습니다. 이분은 존재 자체가 감동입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존재 자체가 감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찌 그러한가? 그분의 삶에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항상 행복한 자세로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이 함박 웃음이 트레이드 마크고요, 유머가 있고요, 포근하고요, 친근미가 넘쳤습니다. 누구를 향해서든지 우리는 회사에서 상무이사 정도 되면 목에 힘을 주는 훈련을 많이 하는데 반대였어요. 누구를 향해서든지 May I help you? 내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렇게 도왔습니다. 두 번째로 항상 최선의 헌신을 다했습니다. 이러한 거대 선교단체를 이끌어가면 출근 직원만 130명이면 우리 교회가 죽전 광교 코로나 이전에 800명, 교우들 1100명이 이르러도 출근 직원은 4명, 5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 130명이면 이 거대 단체거든요. 얼마나 엄청나게 많은 업무들이 폭주하겠습니까? 그런데 한 사람 한 사람을 최선을 다해서 미소를 잃지 않고 도왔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그 많은 업무들을 아우르면서 이 기쁨을 유지할 수 있을까? 가히 기적의 인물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함께 일하는 사역자들의 헌신과 장점들을 깊이 알고 끊임없이 격려하였습니다. 제가 3년의 사역을 마치고 불가피하게 한국으로 철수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는 미국 국제본부의 모든 순회지들을 소집해서 진심 어린 송별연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감동 어린 감사장을 패를 만들어서 전달해 주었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띄워볼래요? 근데 잘 안 보이지요? 실물을 내가 갖다 놨어요.
이쁘지요? 여기 놓을 테니까 영어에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족적은 누구나 다 다른 사이즈로 담겨요. 우리가 한 해를 정리할 때에 단지 시간적으로 연말되었다, 한 해가 끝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없죠. 우리가 하나를 정리할 때 내 삶에서 맺은 인간관계의 네트워크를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우리는 네 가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혈연적인 네트워크, 부모, 형제, 친정, 시댁, 본가의 네트워크에서 과연 나는 어떤 존재로 사역을 해왔는가, 기적의 감동 어린 인생을 살았는가를 묻습니다. 두 번째, 이 직장의 네트워크에서 여러분들이 출근하시는 분들은 내일 나의 동료, 상사, 부하, 연관 부서, 하청업체, 협력업체, 그리고 반대로 상청업체, 이 갑을관계 속에서 나의 인격은 어떻게 투영되고 있었는가 살펴야죠. 세 번째, 사회적 관계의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아파트 부녀의 각종 동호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고교 동창, 대학 동창, 동창과의 관계 속에서 내 인격은 어떻게 투영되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교우 관계에서 내가 이 교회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섬길 때 나의 사랑하는 성도들은 그들을 향해서 나의 인격은 어떻게 투영되고 있는가. 그런데 올해만큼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의 관계가 아주 협소해졌습니다. 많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좁으면 깊지요. 송곳같이 아플 수 있어요, 관계가. 아니, 많은 직장에서 가족관계에서 호소하는 고통의 소리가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이 관계의 고통, 관계의 아픔, 이 관계의 통증 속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살필 것인가. 그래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할 때 12월 한 달 전체의 설교가 축복의 인간관계예요. 제가 24년 만에 이 주제 설교를 성경 본문과 아울러서 주제 설교를 최초로 다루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의 관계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개성이 있습니다. 까다롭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까다로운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행복을 함께 누리는 이 아름다운 관계의 교향곡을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낼 것인가. 그러려면 관계의 고통이 올 때 외부에서 찾으면 결코 우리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관계의 고통이 올 때 자기 자신의 내면 세계를 마치 현미경으로 보듯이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깊이 자신을 성찰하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빌 헬리 박사, 그가 사무총장으로서 130여 명의 직원들을 이끌어갈 때 왜 그 인생의 중심을 향해서 고통을 주는 자가 없었겠습니까? 왜 이 업무가 헝클어지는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왜 이 사역과 사역이 충돌할 때 조정해야 되는 이 고통이 없었겠습니까? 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주신 인생의 행복과 영혼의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한 것입니다. 아니, 놀랍게도 나중에 알았던 사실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극복할 수 없는 인생의 시련, 남 모르는 고통을 안고 그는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둘째 아들은 귀에 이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이 듣는 소리로 말하면 천배 만배로 들리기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가서 이 사랑하는 아들을 돌봅니다. 작은 목소리로 돌봅니다. 특수한 방음시설의 방을 만들어줍니다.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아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면서 그는 출중한 인격의 사람으로 바꿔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 속에서 누리는 어떤 가시가 내가 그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우주보다 더 큰 인생의 고통이 그 사람의 존재로 말미암아 내 인격을 주께서 빚어가십니다. 완성된 인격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분의 가시로서의 존재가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을 누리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조개가 까다로운 모래가 침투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래를 계속적으로 밀어내면서 가장 영롱한 아름다운 생명력 있는 진주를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다양한 상황 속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우리의 고통을 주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혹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상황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공격할 때 내가 속한 회사의 매출액이 급감할 수 있고요. 장기 휴직 명령이 직원들에서 막 떨어질 수 있고요. 해고자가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나도 언젠가 이 고통을 당할 수 있다 생각할 때 두렵지요. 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살아갈 때 사람들은 날카로워집니다. 그래서 고통을 주고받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가장 무서운 존재는, 가장 어려운 존재는 사실은 사자가 아니에요. 호랑이가 아니에요. 돈이 아니에요. 환경이 아니에요. 사람이 무섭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처한 15장의 상황은 13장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13장 거기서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없는 조카 롯을 길렀습니다. 모든 것을 공급했습니다. 마치 아들같이 돌봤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부가 됐고 재산을 떼어줬습니다. 아브라함도 수십만 마리의 양떼가 있었고 롯도 그러했습니다. 문제는 롯의 목동과 아브라함의 목동들이 요단들의 푸르른 초장을 놓고 서로 먼저 차지하고자 싸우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조카 롯아, 내가 너에게 재산도 주었고 일가를 이루었으니 이제 독립하는 게 어떻겠느냐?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이제 이러면 도움을 많이 받았으니까, 아니 무슨 말씀입니까? 작은 아버지 먼저 선택하시면 제가 결정, 나머지 것을 결정하지요 해야 되는데 요 녀석이 그냥 푸른 초장을 딱 요단들을 보면서 내 것 선포를 했으니 아브라함의 손해가 막심했지요. 문제는 독립한 다음에 북방 4개국가 연합군대가 쳐들어와가지고 롯이 체포가 된 것입니다. 포로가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세 명이 이 각각 100마리씩 양떼를 돕던 것을 한 명에게 300마리를 맡기고 두 명을 차출했습니다. 그렇게 318명의 목동들을 차출해서 군사훈련을 시켜가지고 야밤에 4개국가 연합군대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포로된 조카 롯, 유일한 혈육 조카 롯, 지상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나누었던 하나님의 사람 조카 롯을 드디어 구출해 낸 것입니다. 그런데 두려워요. 왜 두렵습니까? 언젠가 4개국가 연합군대가 10만 군사를 동원해서 아브라함 일가를 치면 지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한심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인간 집단이 공격할 때 고통이 커요. 또 인간 개인이 공격할 때 고통이 크지요. 우리가 사람이 두려울 때, 관계의 고통이 있을 때 과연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15장 1절에 보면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아. 이게 누구의 말씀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창조주의 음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두려울 때, 인간이 두려울 때, 절벽을 만날 때 언제든지 첫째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나아가지 않습니다. 상담자에게 나아가지 않습니다. 인간에게 나아가지 않습니다. 인간을 향해서 도움을 청하지 않습니다. 먼저 첫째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아브라함아, 내니 두려워 말라. 나가 누굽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십니다. 창조주의 권세로 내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니 두려워 말라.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뚫고 가지 못할 태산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해결되지 못할 과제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내일 출근했는데 나의 상사가, 나의 부하가, 나의 동료가 나를 모함하고 나를 질타할 때에, 혹은 코로나가 덮쳐서 내 사업체를 송두리째로 뒤흔들 때에, 앞이 캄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언제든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은 믿는 백성을 반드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부르짖을 때 응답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십시오. 두드리십시오. 반드시 주께서 주십니다. 관계가 흐트러질 때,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때, 인간들로부터 공격받고 모함을 받을 때 첫째로 언제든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을 향해서 구하고, 그분을 향해서 두드리고, 그분을 향해서 찾으면 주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응답하셨다고요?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4개 국가 연합군대가 떼거지로 몰려와도 너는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왜? 전능자 하나님 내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믿는 백성을 반드시 보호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호하셨습니까? 15장 하반절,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10만 대군이 몰려들면 10만 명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무찌르면 되지 않겠느냐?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를 막는다. 내가 너의 대적들을 직접 상대하마. 너가 선한 일을 위하여, 사랑하는 조카 롯을 위하여, 믿는 백성 조카 롯을 위해서 투자한 거가 맞느냐? 손해를 많이 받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전심으로 사역을 하다가 엄청나게 손해를 받습니까? 인간관계에 손해를 받습니까? 모함을 받았습니까? 영광스럽게 생각하십시오. 왜냐하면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내가 모든 손해를 다 보상하리라. 너가 10억을 손해를 받느냐? 내가 100억을 보상하리라. 왜냐하면 나 하나님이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자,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때 첫째로 어떻게 하라고요? 언제든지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하나님은 반드시 믿는 백성인 나를 보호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은 돌에 새겨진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분은 우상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산신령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인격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부르짖을 때 직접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요, 그분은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위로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가 누구 것이라고요? 내 것이라. 너가 물가 올 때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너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하나님이 보호하시면요, 쓰나미 같은 엄청난 물결이 몰려와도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엄청난 불꽃이 덮쳐도 하나님께서 생명싸개로 보호하십니다. 자, 이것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현상적인 문제, 표피적인 문제, 눈에 보이는 문제였어요.
그가 조카 롯을 위해서 엄청나게 물적인 손해를 봤지요. 피해의식이 있지요. 그의 인생 문제였어요. 표피적인 문제. 만약에 10만 군대가 몰려오면 몰살 당하지요. 그 인생의 표피적인 문제, 눈에 보이는 문제였어요. 아니, 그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가 따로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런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를 하나님을 향해서 협의합니다. 고백합니다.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 말씀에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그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가 뭐라고요? 그는 인생 마지막을 향해서 갑니다. 그는 노년을 향해서 갑니다. 그런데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 많은 재산과 가신들을 누가 돌봐야 되겠습니까? 이 다메스커스 출신 가장 신실했던 몸종 엘리에셀, 하나님 그를 이제 후계자로 삼고 이제 인생 후반부를 정리하고자 하니 하나님 그 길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지 않으니 이 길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엘리에셀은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가 아무리 나이가 많았고 아들을 낳는 것이 불가능할지라도 나 하나님이 너에게 반드시 아들을 주리라. 얼만큼 줄 것인가? 야밤에 주께서 아브라함의 손목을 이끌고 쌀이문 밖으로 나갑니다. 하늘의 무별을 봐라. 무별이 10만 개냐 100만 개냐, 너의 몸에서 날짜가 이와 같은 엄청난 후손들을 낳게 되리라. 하나님, 내가 그것을 어떻게 믿으라고 그 말씀을 하십니까? 알았다. 그러면 잡아라. 3년 된 암소를 잡아라. 여러분, 소는요 3년 되면 다 커버려요. 그것을 하루 종일 두 쪽을 내는 거예요. 아니, 부족하다. 3년 된 암염소를 잡아라. 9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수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와서 두 쪽을 내라는 거예요. 하루 종일 두 쪽을 냈습니다. 여러분, 소를 한 마리 칼로 잡으면요 온몸이 피투성이고요, 바닥은 얼마나 피바다가 되어서 질척거리겠습니까? 3년 된 소를 저쪽에 놓고 한쪽은 이쪽에 놓고 3년 된 암염소를 저쪽에 놓고 한쪽은 이쪽에 놓고 다 갈랐어요. 근데 이것은 동방 사회의 계약 제도를 이해해야 이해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강모 권사님이 100억짜리 빌딩이 있는데 김모 사장이 사기로 했어요. 그러면 빌딩을 나한테 주면 100억을 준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빌딩을 접수하고 돈을 30억밖에 안 주고 나머지는 열흘에 준다더니 열흘도 안 주고 1년 후도 안 주고 문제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 이런 계약을 할 때는 법무사 동원하고 공인중개사 동원하고 심지어 변호사까지 동원해가지고 계약서를 정밀하게 작성하지 않겠습니까? 인감도장 찍고 인감도장이 딱 맞는가 인감증명서하고 몇 번 또 대조하지 않습니까? 그럴 필요가 그때는 없었어요. 둘이서 소 한 마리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소 한 마리 한쪽 이쪽에 놓고 소 한 마리 한쪽 저쪽에 놓고 둘이서 손잡고 걸어가는 거예요. 응? 알았지? 내 빌딩 가져가고 100억 안 내놓으면 너 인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무서운 계약이네. 이게 어떤 계약이에요? 생명을 담보하는 계약이에요. 증인도 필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3년 된 암소를 잡아라, 두 쪽을 내라. 3년 된 수양을 잡아라, 두 쪽을 내라. 만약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손을 잡고 걸어가시면 후손을 내는 이 일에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같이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홀로 지나가시면 반드시 하나님은 이 언약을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세로 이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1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개 사이로 지나더라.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횃불로 상징되어서 홀로 유유하게 쪼갠 고개 사이를 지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전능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 아들을 주셨고 이삭의 아들 야곱을 주셨고 그 가문을 통하여 다윗의 왕국을 주셨고 다윗의 왕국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인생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분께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 인생의 표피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죠. 우리를 만나 주시죠. 우리를 반드시 보호하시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죄악이 많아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 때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몸에 물과 피를 쏟으며 인생이 두 쪽이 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언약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모든 죄가를 도말하셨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주셨고 죽음에 갇힌 인생, 허무에 갇힌 인생, 절망에 갇힌 인생을 해방시켜 주셨고 부활하심으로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박영성 선교사님이 얼마든지 국내에서 편안하게 직장인으로 살릴 수 있었지만 그가 왜 이 대한민국을 박차고 어둠의 땅, 이 모슬림의 땅 오만을 향해서 가야만 했습니까? 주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이 사랑이 너무 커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온몸을 두 쪽을 내시고 구원하신 이 본질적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그는 과감하게 어둠의 땅을 향하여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그 땅에 임하기를 소망하며 떠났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향해서 묻습니다. 내가 지난 1년간 가족 공동체에서, 직장 공동체에서, 사회 네트워크 공동체에서, 심지어 교회 공동체에서 나와 막힘의 관계가 있었던 영혼이 누구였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 인생에 두려움을 주었던 영혼이 누구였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그 사람의 모함과 공격 때문에 내가 손해가 많았고 아픔이 컸다고 고백한다면 다시 물어봐야죠. 하나님, 내 인생을 현미경으로 보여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내가 이 상황 속에서 내 자신을 발견하기를 원하며 진정 하나님께 그 영혼의 축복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는가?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는가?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갔는가? 물어봐야죠. 만약에 그렇다면 주께서 음성으로 들려주셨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주께서 반드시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인생을 향하여 보호의 손길을 내밀었을 것입니다. 아니, 단지 내가 고백하고 요청했던 그 문제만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내가 안고 있는 인생의 가장 큰 근본 문제까지, 본질적인 문제까지 해결해 주시는 주님. 그리하여 지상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인생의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도 빼앗길 수 없는 천국의 평화를 사는 날 동안 내 생애를 향하여 보장할 뿐만 아니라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쳤을 때 우리 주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영원한 천국, 생명의 왕국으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그렇습니다. 사는 날 동안 인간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아파할 때 주님 언제든지 사람에게 나가지 아니하고 상담자에게 나가기 전에 먼저 전능자 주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보호하심을 믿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주님, 내 인생의 모든 죄가를 도말하신 주님께서 내 인생의 평화와 영혼의 기쁨을 보장해 주실 줄로 믿고 영생의 축복을 주신 것을 확신하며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의 심령 속에 이 은혜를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